여러분, 오늘은 휴일이니까 투자 이야기, 돈 버는 이야기 말고 가벼운 걸로. 조선시대 평민들은 이름을 어떻게 지었을까요? 사극이나 영화, 당시 소설을 읽으면 비슷한 이름이나 희한한 이름이 많이 나오죠? 길동이, 방자, 돌쇠, 향단, 꽃분, 흥부, 놀부, 개똥. 같은 마을에서도 비슷한 이름이 많았답니다. 조선시대 인구는 초기에는 오백만에서 육백만 명, 최전성기인 영조와 정조 때는 천육백, 칠백만 정도였다고 전해집니다. 한성, 지금의 서울이 이십만 명으로 가장 큰 도시였고, 다음이 평양으로 약 십만 명, 군사 도시인 의주가 구만 명 수준이었다고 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인구 밀도가 낮았는데도 비슷한 이름이 많은 이유는 평민이나 상민 등은 한자 이름이 없었고, 대부분 지역별 표준화된 이름 짓는 지침서, 일종의 가이드라인이 있었습니다. 월별 하나씩이면 열두 개, 일별 하나씩이면 최대 서른한 개이니 최대 경우의 수가 삼백칠십이 가지 밖에 안 되죠. 그러니 당연히 같은 이름이 많을 수밖에요. 오늘은 이런 조선시대 이름 짓는 것을 재미삼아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뿐 아니라 서양이나 일본에서도 성을 지을 때 대부분 마을이나 지역 특성 등을 따서 지었습니다. 가령 스미스는 대장장이, 베이커는 조상이 빵집 사장, 테일러는 양복쟁이, 브룩이라는 성은 개천가에 살던 집안, 포드 자동차 설립자인 포드는 나루터에 살던 집안, 스탠퍼드는 돌이 많은 나루터에 살던 집안, 베버라는 성은 조상이 직조공이고, 슈나이더는 재단사, 언더우드는 숲 아래 마을 출신, 밀러는 방앗간 사장, 클린턴은 언덕이 있는 마을에서 자란 거고, 처칠은 처치힐이니까 언덕에 교회가 있던 마을 출신, 브래들리는 넓은 개간지 출신, 샤론 스톤의 스톤은 돌산 근처에서 살던 아이, 존슨은 존의 자손, 맥도날드는 도날드의 아들, 슈워츠는 검은색이나 어두운 외모를, 클레이는 작은 외모를, 이런 식이었죠. 자, 그럼 조선시대 한 지역의 이름짓기 사전을 펼쳐볼까요? 태어난 월에 따라 일월부터 웅, 쇠, 돌, 만, 용, 육, 칠, 쌍, 삼, 언, 개, 순 이런 순서였고요. 태어난 날짜에 따라 일 일부터 식, 구, 삼, 석, 놈, 꽃, 년, 돌, 민, 것, 돌, 복, 단.
양, 똥, 갑, 숙, 만, 창, 박, 손, 룡, 방, 득, 국, 포, 레, 걸, 양, 정, 슴 이런 순서였습니다. 태어난 달과 날짜에 끼워 맞추면 이름이 자동으로 생성되었죠. 현대의 산부인과 기술이 없어서 안 좋은 이름이라 해도 먼저 낳을 수도 기다릴 수도 없는 노릇이었죠. 요즘은 부모가 용띠나 범띠를 만들기 위해 며칠 먼저 낳거나 기다렸다 낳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니 조선시대 서민들은 이름까지도 차별받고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자, 그럼 이름을 한번 지어볼까요? 일월생은 십오일 똥만 피하면 큰 문제는 없어 보이죠? 이월생은 팔 일이면 쇠돌이, 십오 일이면 쇠똥이 이것만 피하면 되는데 압권은 팔월생들입니다. 웬만하면 모두 똥차를 피하기 어렵네요. 쌍놈이, 쌍년이, 쌍것이, 쌍손이, 쌍포, 쌍거리. 시월 오일생도 언놈이, 시월 칠일은 언년이, 십일월생도 피하기 어렵습니다. 개놈이, 개년이, 개것이, 개똥이, 개손이, 개득이, 개거리, 개슴이. 여러분의 조선시대 이름은 뭔가요? 재미삼아서 가족들과 함께 조선시대 이름짓기 놀이 하시면서 즐거운 휴일 보내세요. 투자의 신이었습니다.